Previously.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임이 있어요. 바로 즉답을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초능력을 가진다면 슈퍼맨, 그리고 프로페서 X.
프로페서 X.
이유는요?
유권자들의 마음을 조종해야지 이제 저를 지지해 주죠.
서울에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면 청와대 앞마당 vs 국회 앞마당.
청와대 앞마당. 남의 집보다는 내 집 앞에 있는 게
자, 가족 이야기로 이제 넘어가 볼 건데요. 정치를 처음 하신다고 했을 때 부인께서 아, 당신이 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나는 좀 안 드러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는데, 이 정치하시면서 첫 행보가 부인과 함께 부산에 가서 쓰레기 줍기 봉사를 하시고 쪽박촌 봉사 갔을 때 후보를 대신해서 또 활동을 하기도 하셨어요. 이게 막상 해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뜻대로.
동의해주는 조건이 그거였습니다. 당신은 나가서 마음대로 하는데 나는 밖으로 드러나지 않을 거다. 그런데 막상 저 남편이 밖에 나가서 이제 뛰어다니는 걸 보니까 아내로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고맙죠.
정말 이렇게 부인, 뭐 아들, 뭐 다 총출동해가지고 지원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잖아요. 따님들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아까 두 아드님을 뭐 10살, 9개월일 때 입양을 한 걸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딸들이 한창 사춘기였을 것 같은데 남동생들 둘을 데려온다는 거에 대해서 흔쾌하게 동의를 했었나요?
저희 막내가 이제 9개월 때 입양이 됐는데 그때 저희 큰딸이 고2였습니다. 9개월이니까 이제 애기잖아요. 그러니까 입양하는 데 대해서 저희 두 딸이 흔쾌히 동의했죠. 흔쾌히 동의했고 큰애 그때는 조금 이제 달랐어요. 그때는 걔가 이제 11살 때였으니까 다르잖아요. 애기가 들어오는 거랑. 그때는 또 우리 둘째가 고3 때였어요. 처음에는 약간 어색한 그런 게 있었는데 실제 이제 애를 만나서 이렇게 며칠 같이 지내보고 보더니 좋다 그랬죠.
그 입양을 기다리는 또 아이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그래도 그 두 아드님을 입양하게 되도록 결정했을 때는 어떤 또 이유가 있지 않으셨을까요?
저희가 딸 둘을 낳고 이제 주변에서는 아들 하나 더 낳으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희는 이제 그 입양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제 아내가 가서 봉사하던 그 기관에서 우리 막내를 입양했죠.
봉사가 계기가 됐고, 네.
네. 그리고 둘째, 그러니까 큰애죠. 두 번째 입양한 아이는 이제 그 시설에 있는 아이를 가정 체험을 하게 해주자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온 아이가 저희 큰애였습니다. 네.
아,
겨울방학 때 같이 이제 생활하고 갔고, 뭐 또 스토리를 이야기하면 길지만 입양하게 됐습니다.
그러시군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입양 사실이 알려졌는데 그 이재명 캠프 측에서 아, 그 입양했다는 얘기 그 애들 생각해서도 이렇게 막 얘기 자꾸 하지 말아라 이렇게 공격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지금 큰아들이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그걸 반박하는 글을 올렸잖아요.
이재명 지사는 입양 안 해보신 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분은 이제 입양하면 그걸 갖다가 이용해 먹으려고 입양하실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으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정말 기뻤던 거는 우리 큰아이가 항상 자기가 입양됐다는 것에 대한 항상 이 마음속에 짐으로 남아 있었어요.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내 입양 문제가 딱 걸리면 더 이상 이제 그 깊은 우정을 나누기 어려운 그게 조금 우려됐었는데 제가 그 글을 쓰는 거 보고 아, 이 아이가 그 이제 그 상처가 많이 치유가 됐구나. 자기가 나서서 먼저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고.
극복됐구나.
그렇죠.
그 점이 기쁘셨군요.
100%는 아닐 거예요. 어려서 그 자기 낳은 엄마로부터 분리된 아픔은 그거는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는 자기가 그걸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게 됐구나라는 것이 저는 그게 기뻤죠.
제가 또 어디서 봤더니 이 또 이렇게 스타일링은 큰 따님이 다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다면서요? 염색도 하시고.
아, 염색할 때 한 번 해줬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인스타그램 주로 이제 하면서 이제 우리 가족들 이야기나 뭐 사진 올리고 그러는 거 하고 있죠.
<laughs> 네. 자, 그 인스타 얘기가 나와서 연관된 질문인데, 그 예전에 아버님 살아계실 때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국기에 대한 격려하고 애국가 사절까지 부른 거 이런 걸 놓고서 뭐 국가주의다 전체주의다 막 이러면서 비판도 있었잖아요.
뭐 낯설 수는 있죠.
<laughs> 네.
낯설 수는 있는데 국가주의, 뭐 전체주의 또 그것도 이제 프레임 좌표 찍어가지고서 공격하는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면 진짜 그렇게 비칠 줄 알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나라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 얼마나 달라요. 나라는 우리 삶의 큰 울타리인데 나라에 대한 고마움, 사랑 이런 것의 표현의 방법이다. 행사에서 애국가 사절까지 다 부르잖아요. 가정에서 부르는 게 조금 낯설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거 가지고 야, 저 집 며느리들 정말 힘들겠다 이렇게 사람들 얘기하니까 며느리들이 성명서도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우리 이름을 다 불러주던 그런 시아버지다. 그리고 이제 지금 얘기하신 큰 따님이 인스타그램에다가 그 최씨 집안 남자들이 설거지하는 사진 이렇게 올려가지고 우리 집 그렇지 않다.
<laughs> 저희 선친은 굉장히 저희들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고 유머가 많으시고 그런 분이세요. 예. 그리고 특히 며느리들에 대해서도 그냥 이름 부르시죠. 끝까지. 그 정도로 참 자식들 사랑하고 저희들은 또 부모님 공경하고 존경하고 그런 가정입니다.
부친께서 이 정치하는 거 반대 원래 하셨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네.
신중하게 생각하라는 말씀하셨죠. 결심을 말씀드렸더니 <clears throat> 싸우면 이겨야지 그러시더라고요. 돌아가시는 날 저녁이죠. 그 가서 이제 봤는데 대한민국을 밝혀라라고 이제 써주셨어요.
그럼 결국 격려하시는 쪽으로 입장을 바꾸신 거네요.
나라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나중에.
이 나라 정말 이대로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걱정을 많이 하셨죠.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가족 얘기까지 해봤고요. 아까 젊었을 때 사진 갖고 오셨다고 리즈 시절 사진.
이게 몇 장 안 되는데.
네.
시간 순서대로 하면은 초등학교 졸업식 날 무슨 상을 받았어요.
무슨 사진인지 기억나세요?
뭐 우등상이나 뭐 이런 거였겠죠. 뭐 하여튼 이게 막 결혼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 지방에 가서 같이 걸으면서 여기 뭐 제가 테니스 쳤던 것 같아요.
오,
예.
오, 분위기 좋은데요?
예. <laughs> 법무관 임관할 때, 이때는 제 아내가 첫애 가지고 있을 때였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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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젊으셨을 때다.
예, 법무관 임관할 때 사진.
네. 테니스를 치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쭤보는데 나무위키 팩트체크라고 소개글이 맞는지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감사원장 시절에 점심시간에 탁구 레슨도 받았다.
아, 그래요? 예. X.
X?
저녁에 받았다.
<laughs> 아, 점심, 거기 점심이라고 나와 있어요.
<laughs>
아, 저녁에,
아, 그래요? 점심 때도 밥 먹고 시간 남으면 치긴 했죠. 나 레슨은 이제 저녁 때 받았죠.
음, 음. 그럼 탁구를 어느 정도 잘 치시는 거예요?
일과 후에. 이제 탁구는 이제 뭐 5부, 4부, 3부, 2부, 1부, 뭐 엘리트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뭐 부 정도 들어갈 정도는 아니고 그 바로 밑에 정도.
아니, 레슨도 받으셨다고 그러니까.
레슨 받는다고 다 이렇게 되나요? 예.
MBTI 유형을 찾아봤더니 ESFP다. 이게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이래요. 맞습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솔직하게 하신 거 맞아요?
그 문항에 해보셨죠?
네, 저도 해봤죠.
문항이 아주 그 좀 애매한 문항들이 많아요.
아니, 그래도 솔직하게 답변을 해야 되는.
뭐 제가 일부러 이거를 어떤 방향으로 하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니죠. 하다 보니까 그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연예인 소질을 차차 발휘하실 예정이신가요?
정치는 좀 그런 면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좋아하는 가수는 이승윤이다.
네. 싱어게인에서 그 이승윤 그 노래하는 걸 봤어요. 정말 아주 독특하게 개성 있게 잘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난생 처음으로 마지막 결선 투표할 때 문자 투표도 했어요.
생애 첫 문자 투표를 이승윤한테 하신 거예요.
생애 첫 번. 예, 그렇죠.
어떤 노래가 특히 마음에 드셨어요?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laughs>
두 돈을 걸고 길 묻겠어. 예쁜 첫발로 그대를 맞으리.
꽤 오래된 노래인데 정말 <laughs> 예, 아주 잘하더라고요.
그걸 리메이크 했잖아요. 노래도 잘하시고 좋아하시고 그런가요?
제가 교회에서 이제 성가대를 오래 했으니까. 예.
성가대를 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는 하신다는 그런 얘기네요.
근데 그래도 제 아내는 항상 저보고 이제 음이 불안하다 그래요. <laughs>
그러면 오늘 이렇게 얘기도 나온 김에 좋아하는 노래를 이렇게 살짝 좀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연예인 소질을 발휘하셔가지고.
그냥 저 간단한 걸로 하죠.
간단하게 한 소절.
예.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아, 이게 안 되네. <laughs> 앞에까지만 해주세요.
오늘 막 노래도 하시고 별거 다 하셨는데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예.
네, 재밌으셨죠?
걱정했던 것보단 재밌네요.
<laughs> 네, 밤샘토크 촬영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너무 노잼일까 봐 사실 <laughs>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는 재밌으시고 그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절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약간은 기질이 있으신 걸로?
약간.
<laughs> 약간은 있으신 걸로. 근데 아무튼 지금 경선 기간이 그렇게 많이 남은 거는 아닌데 그동안에 얼마나 정말 발휘하셔서 본인이 바랬던 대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